되게 세 보였는데 약하네. 내가 훨씬 세네. 아직 안 죽었어? 야, 이거 봐라. 악당들의 특징 이런 거. 채. 어? 내가 당했다고? <laughs> 도망칠 생각은 버려. 죽어라. 아, 내가 당했다고? 겜생 친구들 안녕. 햇볕은 쬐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신작 MMORPG 모바일 게임 절대무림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무협 RPG 같은데 어떤 게임이지? 제1서버 군계 1악에서 게임 시작. 뿅. 캐릭터 선택 같다. 먼저 이건 뭔가 파군. 전투 방식은 근접 창법. 직업 특성 공격과 생명이 높으며 용감 무쌍하다. 아, 용감 무쌍한 파군 일단. 그 다음에 두 번째, 오호, 협은. 전투 방식은 근접 검법. 직업 특색 전체 피해와 출력이 강력하다. 전체 피해. 그러니까 얘도 딜이라는 얘기네. 그 다음에 마지막. 요 멋있는데 칠살 장거리 선법. 얘가 원딜이네. 몸놀림이 민첩하고 날쌔다. <laughs> 민첩하고 날쌘 칠살이 땡기네. 여기 보면 뭐 힘, 심법, 근골, 전체 피해, 난이도, 제어 요런 게 있는데 요걸 봐도 모르겠고, 남자와 여자 캐릭터 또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역해도 한 번씩 보고 갈까? 요게 칠살 역해.
만나면 싸우기만 하니 차라리 만나지.
그 다음에 검을 쓰는 검을 쓰는 협운의 역해.
검의 도움은 마음가짐에 있어요. 당신과 함께하겠어요.
창을 쓰는 파군 역해. 아, 그래도 원딜이 땡긴다. 원딜로 하자. 원딜 7살로 해서 닉네임은 당연히 멋진 닉네임 겜생이겠지?
만나면 싸우기만 하니
겜생으로 시작해보자. 뿅. 시작됐나? 왼쪽 중간에 능풍각의 여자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요걸 누르면 가는 거야? 요걸 이렇게 뿅 누르면은 자동 길찾기. 오케이. 왼쪽 밑에 조이스틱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화면은 요런 식으로 3D에서는 확대와 축소 이렇게 할 수 있고, 화면도 돌릴 수 있고. 먼저 심심한데 능풍각 여자아이 도움을 주러 한번 가볼까? 이렇게 누르면 자동 이동. 그리고 요걸 눌러야 되나 봄. 대화 뿅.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마을에 악당 무리가 나타났어요. 알림으로 뜬다고 이렇게? 뭐야 이거? 큰일 났어요. 마을이 큰일이 생겼어요. 마을이 왜요? 마을에 흑인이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어서 가서 구해주세요. 흑이 흑이 흑이. 어떻게 그런 일이? 내가 가볼게요. 어떤 놈들이야 이거? 그래서 청하촌이란 마을로 가보자. 이동 중 뿅. 날아가네? 바로 앞에 보이던 마을 아니었어? 여기야.
오호, 아, 이거 뭐야? 흑의 자객들. 자객들이 날 때리네? 아, 야, 난 뭐 해야 돼? 컨트롤 해줘야지. 자, 조이스틱과 스킬 버튼으로, 제자리 돌아가. 자, 스킬 죽어! 으샤! 부채 날리기. 이야, 멋있는데? 부채 평타. 이게 평타야. 오. 그리고 자동이 있잖아, 이거. 자동도 여기 누르면은 있고. 그래서 마을 입구로 가자. 구해줬어, 다. 왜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는 거지? 어딜 도망치느냐? 이게 자객. 딱 봐도 이게 나. 왜 그럴까? 마을에 무슨 보물 같은 게 있나? 촌장을 찾아서 상황을 물어보자. 이제야 왔구나. 복면 자객들이 마을로 와서 다짜고짜 사람들을 죽였어. 어서 피하거라. 촌장님 걱정 마세요. 제가 사람들을 안전하게 데려갈게요. 오, 그래. 마을의 흑의 자객 일단 처치하다. 5명인데 일단 싸워. 자동으로 해보자. 이렇게. 스킬은 뭐 4, 8, 26레벨 각각 이렇게 오픈이 되고 오른쪽 밑에 스킬들. 지금 한 건 자동 사냥 돌렸고. 뭐야? 어허. 어? 대장이가 어딜 도망치느냐. 보스야. 흑인 보스. 당신들 시키는 대로 했는데 왜 우리를 죽이려 합니까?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서 막 그렇게 죽이는 건 아니겠지? 연마란 기능이 오픈됐다. 연마는 뭐 강화 같은 것일까? 왼쪽 위에 프로필 누르고, 아, 메뉴가 여기 있네. 프로필 누르면은 메뉴가 나와. 설정도 이렇게 들어가서 뭐 효과음, 음악, 그다음에 그래픽 설정, 음성? 음성도 있다고? 캐릭터 음성 있다고? 더빙 없었는데? 쿠폰란이 또 여기 있네. 쿠폰 입력은 여기서. 쿠폰 아직 없지만 여기서 입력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연마를 들어가 보자. 캐릭터 인장 연마 교환란이 있는데 인장 말고 연마 먼저 배운 거. 여기 들어가면은 뭐야 이게? 일반 연마. 연마 장비를 선택하라고? 장비가 없습니다. 아, 쓸데없는 장비를 먹여서 연마해서 능력치를 올리나 보다. 그 다음에 캐릭터란을 보면은 구경이나 하자. 내 캐릭터 이렇게 서 있고 스킨이 있고 장비 8가지 이렇게 장착할 수 있고 오른쪽엔 속성, 전투력과 카오 수치도 있네. 이건 PK. 오, PK. 이야, PK 무서워. 소속 길드, 길드 시스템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간략하게 캐릭터 속성, 생명, 공격, 방어 이렇게 나와 있고 가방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300분의 빵. 완전 거지. 상세 속성 이렇게 볼 수 있고 신법이란 게 있네. 신법 뭘까? 스킨. 아, 20레벨 달성. 스킨이 궁금한데? 자, 가보자. 두목처치. 이게 메인 퀘스트고 추천 퀘스트가 있네. 도적 체포 어떠한 관문도 클리어하지 못함. 추천 퀘스트가 있고 그다음에 안내. 안내를 따라서 도적 체포를 1회 완료하세요. 요건 좀 이따 해보자. 여기 보면 도적 체포 곧 오픈이라고 돼 있어. 이게 뭐 시간대 그런 컨텐츠인 건가? 아, 레벨 컨텐츠. 아직 오픈 안 됐고 이제 오픈 되겠지? 흑의 자객 두목부터 뚜렵 해보자. 일로와 일로와. 너 왜 그러는데? 왜 마을 사람들을 못 살게 구는데?
뭐야, 이 약한 거 그냥. 스킬을 쓰라. 그렇지, 스킬 써서 잡어. 약하진 않아. 좀 버티는데 하지만 가볍게 승리. 왜 그랬을까? 이번엔 스킬 비성쇄혼. 내가 한번 써보자. 두 번째 스킬. 자, 비성쇄혼. 으쌰! 이야, 스킬은 멋있네. 첫 번째 스킬 요거. 이름은 모를 스킬. 이름이 뭐였더라? 이거는 어디서 볼 수 없나? 없어. 스킬란이 없어. 좀 있으면 하다 보면 나오겠지. 주민들을 데리고 청하촌을 탈출하자. 우리 착한 주민들 다치지 않게. 어서 도망쳐요. 어서. 우왕. 뭐야 이건. 야, 1억이 있기? 도망친다고? 어딜 감히. 얘가 지통이구나. <gasps> 도망칠 생각은 버려. 어이, 쟤랑 싸워야 돼? 이거 어쩌지? 나의 현란한 컨트롤을 보여줘. 지금 일단 2.5D로 이렇게 해서 화면이 내가 컨트롤 해줘? 가야 돼? 가서 잡아야 될 것 같아. 아, 자동 돌리자. <laughs> 어떻게 싸우는지. 스킬로. 그렇지. 때 되면 스킬 쓰고 회피가 있는데 이거 회피 버튼 아니야. 오른쪽 구석에 이렇게 하면은 회피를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오, 도망가기 회피. 그 다음에 치고 빠지기 치고 빠지기 해서 컨트롤 해줘야지. 어쨌든 아이, 야, 그 파볼 같은 거 막 날릴 땐 되게 세 보였는데 약하네. 내가 훨씬 세네. 아직 안 죽었어? 야, 이거 봐라. 악당들의 특징 이런 거. 채. 어? 내가 당했다고? 도망칠 생각은 버려. 죽어라. 아, 내가 당했다고? 이런 젠장. 멈춰. 지통. 나를 봐서 한번 봐주. 야, 봐주라니. 야, 내가 무슨 뭐 잘못을 했냐? 흥, 명이 아주 길구나. 야, 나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캐릭터였어? 에이, 이 끔뻑 끔뻑 꿀꾸닥. 아, 되게 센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네. 그렇구나. 모구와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중상을 먼저 치유해야 돼. 전투력 58만. 이야, 백의 도정. 얘는 뭐야?
몇 세기에 걸쳐 황실의 흥망성쇠가 있었지만 일반 백성에게는 가족이 무사히 돌아오는 것이 최고의 바람이지.
아, 더빙이 있어. 좀 더 키워볼까? 더빙이 있었어. 깨어났어. 내가 치료약을 먹였는데 지금 기분이 어때? 무슨 약이야? 모구의 말을 듣고 능풍각으로 다시 가보자. 근데 마을에 왜 그런 일이 일어난 거야, 이거? 그건 안 알려줌?
누가 감히 능풍각에 난입한 게냐? 얘는 육묘묘. 이름이 어렵다. 육묘묘에게 능풍각에 있는 이유 설명하자. 왜 들어왔지 근데? 왜 이유가 뭐지? 오, 전투력. 얘는 11만 6천.
고아인 나를 거둬주셨어요. 부인은 모친처럼 자애로웠고 지휘사는 부친처럼 엄하셨죠.
오. 대인 저는 곤륜파 제자입니다. 곤륜파 제자? 그런데 이건 능풍각에는 무슨 일이지? 저는 청하촌 주민으로 어릴 때 점점점 점점점 점점점점 도와주세요. 나랑 같이 가세. 무예 실력을 검증한다고? 어떻게? 신기능. 이야, 뭐야, 요런 건 멋있는데. 오호. 경험치와 동전을 얻었고. 임영웅. 임영웅? 냉면 금도 메인 퀘스트 임영웅 만나기. 가보자. 안녕하십니까, 임대인. 누구인가? 누구인가? 이곳 능풍강에는 무슨 일인가? 어서 도와주세요. 나는 왜 이 일에 끼어든 건지 모르겠어. 착해서. 아이, 그놈의 마음씨가 너무 착해서. 오지랖은. 청하촌을 구해달라고 임영웅에게 부탁해보자. 계속. 도와주세요.
진심으로 맹세하고.
응? <laughs> 나 <laughs> 뭐라고? 아니 왜 한마디 하고 말어. 이거는 더빙이 아니잖아. 그래. 여기 이걸 읽어야 돼. 소원에게 이기면 그냥은 아니야. 소원을 두드려 패야 돼. 이기겠지. 소원 누구야? 일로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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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이 어떤지 시험해볼까? 시험하든가 말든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우 두드려 패주자. 임소원과 대련하기. 자동전투로. 어디 보자. 얘도 보스급이네. 피 4줄. 아, 경직 같은 스킬이 있나? 잠깐 동안 일시정지가 됐어. 이겨야 돼. 지면 안 돼. 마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질 수가 없구나. 내 피통 봐. 데미지가 안 들어와 거의. 약하잖아 이거 임소원. 눈 깔아라 앞으로. 자, 이 정도면은 도와주시죠 영웅님. 네. 실력이 대단하군. 임영웅의 계획에 따르자. 어떻게 할 건데?
이제 막 회복했으니 너무 예의를 차리고 없네.
약하진 않군. 그런데 하산한 금의위가 이미 사람들을 구출했다고 소식이 왔네. 정말입니까? 지금 어디에 있답니까? 가서 다녀온 사람에게 물어보게. 정말 감사합니다 임대인. 사람들은 이미 구한 거야. 새로 나온 아이템들은 이렇게 장착을 눌러주고 더 좋은 것들. 많이 나왔네? 많이 주웠네 템을. 그리고 아까 새로 컨텐츠 스킬을 들어가 보자. 이제 스킬을 설명 볼 수 있어. 아, 경맥이나 뭐 길드 스킬이 따로 있는데 오픈이 안 됐고, 먼저 지금 배운 거 윤회왕생, 비성쇄혼. 윤회왕생은 대론비론 암기 발사하고 마지막에 복귀하면서 부채 경로 내의 적에게 추가 공격을 하고, 그다음에 비성쇄혼 여러 발의 암기 발사에 주변 적을 추적하고 암기로 공격. 그냥 요런 스킬이야. 레벨업을 시켜줘야지. 일괄 레벨업 뿅. 몇 가지 돼?
캐릭터 레벨까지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런 스킬란 받고 주민을 구출한 금의와 대화를 해보자. 컨텐츠가 나와야 뭐 보지. 일단은 스토리 보면서.
의협이 없다면 협진이라 할 수 없지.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인.
그냥 늙은 망나니에 불과해.
마을 사람들을 모두 살려주신 은혜 잊지 않을 겁니다. 감사는 됐네. 금의가 두고 볼 수만은 없는 법이지. 할할할할. 촌장님은요? 같이 안 오셨나요? 촌장님은 못 봤네. 에, 그래, 못 봤어. 의료원은 어딨나요? 저 아래 의료원이 있네. 어서 가보게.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오지라분? 야, 마을 사람들 구출했고 그러면 너 갈 길을 떠나라고. 의원에게 주민들 상황을 한번 물어보자. 이 넓은 강호에서 할 일이, 아, 그렇지. 사람들 구하는 것도 좋은 일이지.
적게 먹고 규칙적으로 생활해야 무병장수할 수 있네.
무슨 약초가 필요한 건가? 독화 상처 치료 그런 것들. 스킵해 이제 남바. 이 더빙이 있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이 내용과 관련 없는 더빙, 그냥 혼자 떠드는 내용 더빙이었고, 어마원으로 가서 말을 빌리, 아, 탈 것. 이제 탈 것이 오픈된다는 거지. 말을 빌려서 떠나자. 멀리 멀리.
장사하려면 신용이 아주 중요해요.
그렇군요. <laughs> 얘는 그래, 뜬금없는 얘기. 세상에 그런 식물이 있군요. 어떤 식물이야? 신기능, 유형미종. 야, 코끼리. 저건 호랑이야? 탈 것들 여기서 내가 고르는 거야. 그 중에서 제일 초라해 보이는 이 말을 주었다. 더 좋은 걸 주지 그래. 비싸겠지 그런 건. 자, 강화 먼저 들어가 보자. 강화가 어디가? 강화가, 아, 장비란. 장비란 들어가서 강화를 할 수 있다 이거지. 아까 착용한 장비들 강화 5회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부족해. 재료는 뭐 도적체포. 도적체포 지금 바로 가볼까? 계속 관문 통과. 오프라인 보상도 있고. 아, 그러니까 온오프라인 보상을 동시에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게임이네. 1장 들어가 보자. 1장 관문 몬스터 난이도 입장 뿅. 자동 전투 입장을 하고 밖으로 또 나가야 되는구나. 지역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인던식으로 인스턴트 던전 만들어서 지가 들어가서 싸우고, 그래서 오른쪽 중간에 보면 나가기 버튼이 따로 있어. 귀찮아서 중간에 나가려면 나가고, 이렇게 인던 1장, 2장, 3장 차례대로. 아, 또 나와? 1관문, 분당 8,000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고 5분 동안 진행이 되는 거네. 아, 그러네. 그러니까 계속 진행이 되는 거야. 이 시간 동안 템도 얻고 돈도 얻고 계속 1장 2관문, 3관문, 4관문 그렇게 쭉쭉 나가는 거지. 중간중간 요 상승 한번 해보자. 상승, 스킬 레벨업과 장비 강화. 내 캐릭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이지. 끝났다. 1장 2관문 하니까 끝났어. 끝났어. 자동으로 또 어딜 가네. 도적 체포 요거를 하는 거구나 지금. 그런 것 같아. 도적 체포를 수령할 거 수령해주고, 뭔가 지가 어디로 가네? 나도 말 타고 싶다.
지금 화상치료 약초 채집하기 이걸 하고 싶은데, 아니 그냥 이거나 하자. 메인퀘 하자. 추천 퀘스트는 나중에 하고 메인퀘부터. 메인퀘가 경험치나 돈, 보상 그런 것들을 많이 줄 테니까. 자, 요거를 이렇게 가라고! 왜 안 가? 화상치료 약초 채집하기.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아, 간다 간다. 아, 여기서 잠깐 채팅이나 한번 볼까? 말할 수 없는 채널입니다. 통합. 이게 아마 쪼렙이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거나 써볼까? 히히히. 발송. 되나? 안 되나? 아, 뭐야, 씹혔어. <laughs> 아, 15레벨 때 말할 수 있네. 그냥 씹혀버리네. 뭐 렙이 낮아서 못한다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씹어버리네. 그렇군. 약초나 채집하자. 야, 빨리 가라고. 약초 채집하러. 왜 안 가? 왜 뜸을 들여? 약간 렉이랄까? 뭐 그런 게 있는데 가끔씩 버벅이기도 하고 약간 조금. 약초 채집하러 가는 길이 되게 멀구나 이거. 깊은 산속이었어. 그래, 계속 가. 뛰는 거 봐. <laughs> 이거 뛰는 모습 봐. 거기다가 올라가고. 야, 이야, 절벽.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약초 캐러? 어? 되게 멀리 가네. 그래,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지켜보자. 다리도 건너고. 오호. 이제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아직이야? <laughs> 야, 진짜 멀리 간다. 이 정도면은 보통은 짧은 거리를 이동하는데, 궁금하네. 거기다가 지금은 산속도 아니고 무슨 성 안에 약초가 있나? 성 안에 화원 같은데 약초를 키우나? 도대체 어디 가는 거야 이거? 아, 여기 있나? 여기 같아. 아니야? <laughs> 여기도 아니야? 여기야, 여기. 일단 처치해. 자동 눌러서 처치하고. 아, 휴대폰이 지금 엄청 뜨거워졌군. 게임을 그만할 때가 됐네.